여러분, 스마트폰 화면에 조이스틱을 까딱했는데 책상 위에 있는 로봇팔이 똑같이 움직인다면 이거 정말 마법 같지 않나요? 오늘 이 시간에는요, 바로 이 마법의 비밀을 파헤쳐 볼 겁니다. 앱과 하드웨어, 이 전혀 다른 두 세계가 블루투스라는 공통 언어로 어떻게 대화를 나누는지 그 생생한 과정을 지금부터 낱낱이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 우리가 함께 떠날 여정은 이렇습니다. 먼저 앱과 하드웨어 이 두 주인공이 무선으로 어떻게 대화를 시작하는지 알아볼 거고요. 그런 다음 각자의 역할, 즉 명령을 내리는 앱과 조용히 명령을 기다리는 기기를 따로따로 살펴볼 거예요. 그리고 가장 핵심적인 두 가지 통신 방법, 간단한 텍스트 명령과 우리만의 비밀 코드를 비교 분석해 보겠습니다. 마지막에는 이 모든 걸 종합해서 여러분이 직접 써먹을 수 있는 최종 설계도까지 깔끔하게 정리해 드릴게요.
자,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들여다볼까요? 한쪽은 소프트웨어, 바로 앱이고요. 다른 한쪽은 진짜 만질 수 있는 물리적인 하드웨어. 완전히 다른 세상이잖아요. 오늘 우리가 풀어야 할 가장 큰 숙제는 바로 이 둘을 연결해서 서로 말이 통하게 만드는 겁니다.
바로 이 질문, 여기서부터 모든 게 시작됩니다. 눈에 보이지도 않는 이 무선 신호 속에 도대체 어떤 약속과 규칙이 숨어 있는 걸까요? 지금부터 그 암호를 한 단계 한 단계씩 같이 풀어보시죠. 자, 그럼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들을 무대 위로 모셔보겠습니다. 먼저 명령을 내리는 쪽은 구글의 Flutter라는 도구로 만든 앱이고요. 그리고 그 명령을 받는 쪽은 아두이노라는 아주 작은 컴퓨터 보드입니다. 그리고 이 둘이 쓰는 공용어가 뭐냐? 바로 블루투스 저전력, 우리가 흔히 말하는 비엘이인 거죠.
좋아요. 그럼 먼저 명령을 내리는 쪽, 바로 Flutter 앱부터 한번 살펴볼게요. 이 앱의 어떤 부분이 하드웨어와 통신하는 아주 중요한 임무를 맡고 있을까요? 그 핵심 사령부를 들여다보겠습니다.
앱의 통신 사령부는 바로 이 블루투스 컨트롤러라는 파일입니다. 그러니까 블루투스 통신과 관련된 모든 코드를 그냥 여기에 다 모아둔 거예요. 기기를 찾고 연결하고 데이터를 보내고 또 받고 이 모든 과정을 여기서 혼자 다 관리하는 거죠. 왜 이렇게 하냐고요? 그래야 코드가 훨씬 깔끔해지고 나중에 뭔가 고치기도 정말 쉬워지거든요.
앱이 하드웨어랑 연결되는 과정은요, 음, 아주 체계적인 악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먼저 주변을 싹 스캔해서 "저기요, 누구 있나요?" 하고 물어보고 사용자가 목록에서 상대를 딱 선택하면 "저랑 연결하실래요?" 하고 연결을 시도합니다. 연결이 성공하면 "혹시 어떤 기능들을 가지고 계세요?" 하고 상대방이 제공하는 서비스들을 탐색하죠.
이 모든 과정이 끝나야 비로소 아, 이제 진짜 대화를 나눌 준비가 됐다 하고 통신을 시작할 수 있는 겁니다. 여기 보이는 이 엄청나게 긴 문자열들 있죠? 이게 바로 유유아이디라는 건데요. 범용 고유 식별자라는 어려운 말 대신에 그냥 세상에 단 하나뿐인 절대로 겹치지 않는 고유한 주소나 전화번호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서비스 유유아이디는 이 하드웨어 전체를 대표하는 주소고요. 티엑스 유유아이디는 앱이 하드웨어 쪽으로 데이터를 보내는 전용 창구의 주소입니다. 앱은 이 주소들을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만 엉뚱한 데로 편지를 보내지 않고 제대로 통신할 수 있는 거죠.
자, 이제 시선을 옮겨서 두 번째 주인공, 바로 명령을 기다리는 아두이노 엔알에프 오십이 하드웨어 쪽을 한번 볼까요? 이 친구는 앱의 명령을 받으려고 과연 어떤 준비를 하고 있을까요?
하드웨어는 전원이 딱 켜지면 이 setup 함수를 제일 먼저 그리고 딱 한 번만 실행해요. 이 코드가 뭐냐면 세상에다 대고 제 블루투스 이름은 엔알에프 오십이 유아트입니다 하고 알리는 거예요. 그리고 BLE 통신 기능을 활성화시키는 거죠. 한마디로 저 여기 있어요. 저한테 말 걸 준비됐습니다 하고 외치는 거랑 똑같습니다.
Setup이 끝나고 나면 기계는 이 루프 함수를 정말 말 그대로 무한히 계속해서 반복합니다. 이건 뭐 기기의 두뇌이자 심장인 셈이죠. 쉴 새 없이 혹시 앱에서 온 데이터 없나? 어, 버튼 눌린 건 없나? 하고 계속 확인하면서 다음 명령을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.
자, 이제 드디어 이 두 주인공이 실제로 어떻게 대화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첫 번째 방법은 아주 직관적이고 간단해요. 바로 우리 사람이 읽을 수 있는 평범한 텍스트, 즉 글자를 주고받는 방식입니다.
앱 쪽 코드를 한번 보세요. LED on 같은 문자열을 보내는 부분인데요. 여기서 핵심인 underbar txchar 점 write 이거예요. 이게 뭐냐면 아까 우리가 봤던 그 데이터 보내는 전용 창구 tx USUD ID 주소로 데이터를 슝 하고 밀어넣는 동작입니다. 그런데 컴퓨터는 가나다나 ABC 같은 글자를 직접 이해하지 못하거든요. 그래서 유티에프 팔 encode를 써서 이 문자열을 컴퓨터가 알아들을 수 있는 숫자 코드로 바꿔주는 과정이 꼭 필요한 거죠.
그럼 기기는 이걸 받아서 어떻게 할까요? loop 함수 안에서 계속 귀를 기울이고 있다가 어? on이라는 글자로 끝나는 데이터가 들어왔네? 하고 발견하는 즉시 바로 엘이디 원 핀에 전기를 흘려보내서 불을 탁 켜는 겁니다. 정말 간단하고 명확하죠?
그런데 만약에 조이스틱처럼 일 초에도 몇십 번씩 데이터를 계속 보내야 한다면 어떨까요? 그때마다 X는 오십이고 Y는 마이너스 이십이야. 이렇게 긴 글자를 계속 보내는 건 너무 느리고 비효율적이잖아요. 그쵸?
이럴 때 필요한 게 바로 두 번째 방법입니다. 기계끼리만 알아보는 아주 빠르고 압축된 암호, 바로 바이너리 패킷이죠.
이 두 가지 방법을 비교하면 차이가 확 드러나죠. 문자열은 우리 사람이 보기는 편하지만 기계 입장에서는 쓸데없는 정보가 너무 많아요. 반면에 바이너리 패킷은요, 이건 그냥 기계가 제일 좋아하는 언어입니다. 군더더기 싹 빼고 핵심 데이터만 담아서 아주 빠르고 정확하게 전달할 수 있거든요.
바로 이게 그 바이너리 패킷의 설계도입니다. 아주 잘 짜인 편지 봉투 같지 않나요? 에스티엑스는 자, 지금부터 편지 시작합니다 라는 신호고요. 씨엠디는 이 편지는 조이스틱 데이터에 관한 겁니다 하는 일종의 주소 같은 거예요. X와 Y가 바로 진짜 내용물이고요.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, 바로 씨알씨인데요. 이건 우표에 찍힌 소인처럼 이 편지가 배달되는 중간에 찢어지거나 내용이 바뀌지 않았는지 확인하는 아주 중요한 검증 도장이라고 보시면 돼요.
앱에서는 이 약속된 편지 봉투 양식에 맞춰서 숫자, 즉 바이트들을 순서대로 착착착 담아서 하나의 패킷을 조립하는 거예요. 그리고 이 숫자 덩어리 자체를 하드웨어에 빵 하고 쏘는 거죠. 그냥 글자 보내는 거랑은 차원이 다르죠. 훨씬 정교한 조립 과정이 필요합니다. 하드웨어는 이제 이걸 받아서 데이터의 시작을 알리는 STX, 그러니까 영엑스 공이를 딱 받으면 아, 조이스틱 패킷이 왔구나 하고 알아채는 거죠. 그리고 약속된 길이만큼 데이터를 더 읽어서 패킷을 완성시킵니다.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CRC 검증을 해요. 데이터가 오는 도중에 깨지지 않았는지 확인하는 거죠. 만약 이게 없으면 기기는 엉뚱한 쓰레기 데이터로 오작동할 수도 있으니까 정말 정말 중요한 단계입니다. 검증이 끝나면 그제서야 세 번째와 네 번째 자리에서 X, Y 값을 안전하게 꺼내 쓰는 겁니다.
자, 지금까지 앱과 하드웨어가 소통하는 두 가지 방법을 모두 살펴봤습니다. 그럼 이제 이 원리들을 여러분이 직접 프로젝트에 써먹을 수 있도록 핵심만 딱 뽑아서 최종 설계도를 정리해 드리겠습니다.
이 슬라이드에 오늘 내용의 정수가 다 담겨 있습니다. 첫째, 통신 로직은 꼭 한 곳, 중앙 컨트롤러에서 관리하세요. 그래야 나중에 편합니다. 둘째, 유유아이디는 기능별 고유 주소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셋째, 하드웨어 코드를 짤 땐 절대로 중간에 멈추면 안 됩니다. 넷째, 상황에 맞게 프로토콜을 선택하는 지혜가 필요하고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말 제일 중요한 건데 받은 데이터는 절대로 그냥 믿지 말고 항상 CRC 같은 걸로 꼭 검증하세요. 오늘 우리가 배운 건 딱 두 가지 통신 패턴이에요. 그쵸? 하지만 이 간단한 텍스트 방식 그리고 잘 짜인 바이너리 방식 이 두 가지만 제대로 이해하고 있으면 여러분이 만들 수 있는 IoT 프로젝트의 세계가 정말 어마어마하게 넓어집니다. 자, 이제 앱과 현실 세계를 잇는 설계도가 여러분 손에 쥐어졌습니다. 이 지식을 가지고 여러분은 어떤 멋진 걸 만들어 보시겠어요? 여러분의 상상력이 현실이 되는 그 순간을 저도 함께 기대하고 있겠습니다.